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은 보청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어폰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보청기에 대해서 관심이 <laughs> 이제 많아질 나이가 돼서 보청기에 대해서 이제 좀 연구 주제가 있어서 요즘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한테 좀 생활에 필요한 어떤 꿀팁을, 그러니까 무료로 이렇게 청력 검사를 할 수 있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는 게 이제 사람의 귀인데요. 이제 우리가 이게 나이가 들고 아니면 음악을 크게 듣고 하다 보면 난청이 되지 않습니까? Hearing loss 영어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난청이 일반적으로 되면 우리가 특히 이제 노인이 되면 난청이 많이 발생되는데 60대 이상부터 일반적으로 많이 발생이 되고요. 물론 젊었을 때 이어폰을 많이 쓰면 <laughs> 난청이 일찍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난청이, 우리가 사람들이 난청이 이렇게 발생이 됐을 때 보면, 물론 이제 뭐 작은 소리를 잘 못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볼륨을 일반적으로 키워 듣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난청인들이 그러면 큰 소리도 못 듣느냐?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큰 소리는 소위 말해서 한 70데시벨 이상, 80데시벨 이상 이렇게 되는 것들은 똑같이 돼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요. 이제 좀 한 60데시벨 밑으로 내려오는 게 있잖아요. 이제 이게 작은 소리가 안 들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르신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뭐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다 그럴 때 보면 우리가 뭐 모음은 좀 일반적으로 좀 소리가 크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자음은 이제 작은 레벨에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모음은 잘 듣는데 자음은 못 듣는다. 그래서 가라 그러는지 타라 그러는 건지, 아는 잘 듣는데 기역 치어 뛰는 것도 잘 못 듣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보청기 알고리즘들은 큰 소리는 고주파수에 약간만 이렇게 부스트만 시켜주고요. 작은 소리를 위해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소위 말해서 다이나믹 레인지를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100에서 뭐 예를 들면 뭐 30이라고 하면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100에서 이렇게 다이나믹 레인지를 쑥 올려가지고 이렇게 60 정도까지 이상 올려버려야 됩니다. 그러면 다이나믹 레인지가 이렇게 40데시벨 요 내에서 좀 놀게끔 해야 말을 잘 알아듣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 내가 그 청력의 고주파수 얼마만큼 떨어지는지에 따라서 이 압축률, 다이나믹 compress에 대한 압축률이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려면 이제 청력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물론 뭐 보청기 회사라든지 이비인후과 가면 청력 검사를 하는 머신들이 있는데, 제가 이 연구를 좀 하고 있어서 온라인으로 찾다가 이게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이렇게 좀 찾게 됐는데요. 이게 이제 지금 hearingtest.online이라는 요 요건데요. 온라인 뭐 hearing test and audiogram printout이라 그래가지고 실제로 청력 그래프도 이렇게 프린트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주소는 저희 소니캐스트 블로그하고 그 다음에 저희 유튜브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중요한 거는 내가 청력 검사를 하려면 지금 내가 듣고 있는 청력하고 똑같이 이어폰이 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어폰에 대한 calibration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보통 정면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보고 대화하는 경우는 꼴도 보기 싫은 사람 할 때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정면에 있는 사람이 1m에서 이렇게 우리 표준 통화할 때도 그런데요. 이제 1m에서 어떤 사람이 이야기할 때 일반적인 소리의 수준은 65dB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말을 할 때 좀 작게 이야기하면 55dB, 크게 이야기할 때는 75dB 정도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ear coupler를 이용해서요, 이 이어폰에서 그 레벨을 갖다가 이제 이 청력 테스트를 할 때 이 gain을 정확하게 65, 75, 그 다음에 55에 맞춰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65를 맞추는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그 이어폰이 갖고 있는 주파수 특성을 1m 앞에 전방에 있는 사람하고 똑같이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들이 이제 calibration 과정들이 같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이제 다시 그 국제 표준 자료에서 보면, 이 보면 ANSI하고 ASA, 그 미국 음향학회죠, 그렇죠? 미국 표준 협회인데요. 거기 보면 이렇게 주파수 특성을 뭐 125에서 250Hz에서는 뭐 요 기준 내로, 250에서 4000Hz까지는 플러스 마이너스 3dB 이내로, 뭐 4000에서 6000Hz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5dB 내 편차 오도록 이렇게 돼가지고 있고요. 반드시 이어폰 사용 시에는 prefilled EQ로 이렇게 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기준을 만족시켜야 됩니다 라는 걸 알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저희 E3 이어폰을 가지고 보정을 해서 FFEQ 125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이게 여기까지 내서 이렇게 거의 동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보청기가 음악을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125 밑에 하고 8kHz 이상 사실 의미는 없고요. 요 사이 내에서 이렇게 거의 동일하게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보면 이 주파수열이 이제 250Hz, 그 다음에 500, 1kHz, 2kHz, 4kHz, 8kHz까지 이렇게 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소리가 굉장히 작게 나겠죠, 그렇죠? 내려갈수록 큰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작으면서도 클 때가 우르르르 이렇게 단일 톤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wobble tone 같은 우르르 이렇게 나오는데요. 250Hz는 이런 소리, 500은 이런 소리, 이 wobble tone이라 그래가지고 단일 톤만 내주면 이렇게 이어폰 특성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흔들어주는 소리입니다.
1km, 2km, 4km. 요걸 잘 못 들으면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다. 이거는 8km인데요. 악기 들을 때 쓰는 소리고요. 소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들리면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500Hz 가서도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다가, 아, 여기서 들리네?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체크해주고, 체크해주고 하면 되는데, 지금 내가 예를 들면 여기서 다 체크를 해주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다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hearing loss에 대한 건데요. 20dB hearing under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40Hz 같은 경우는 아주 약간의 난청이 있다. 60Hz 같은 경우는 좀 있다. 60Hz 아래 같은 경우는 심각하다. <laughs> 뭐 보통 한 42데시벨 이상 같은 경우에 보청기가 반드시 필요할 것 같고요. 뭐 20 정도 같은 경우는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도 테스트 해보면 알겠지만 집이 조용하지 않으면 이게 낮은 주파수 정말 이게 테스트하기 힘들고요. 좀 조용한 방에서 해야 됩니다. 예. 여기는 체크가 잘 되겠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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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이렇게 되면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러면 이게 이어폰을 듣고 이렇게 테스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뭐 여기서는 calibration 파일이라 그래가지고 재미있는 건데요. 내가 그 레벨을 조절할 수 없다고 하면 이 사람이 아주 특별한 아이디어 같은데 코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긁어서 나는 이 소리 크게 하고 이어폰을 들었을 때 이거 비비는 소리가 나오는 그 레벨이 같아질 때까지 이렇게 볼륨을 조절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비비면 이 비비는 소리가 65데시벨이라고 바로 코앞에서 비벼야 된다. 예, 소리가 들리시죠? 이렇게 하고 <laughs> 이 소리하고 같아야 된다. 참 이런 깨알 같은. 하지만 우리는 ear simulator가 있다. <laughs> 약간 자랑하고. 그리고 E3 같은 경우는 알겠지만 아주 역대급 이어폰이고 왜곡률도 좋고 편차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희 그 링크에 보면 소니캐스트 블로그와 유튜브 링크에 보면 여기다 calibration 데이터를 넣어 놓을 테니까요. E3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걸로 그 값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으시면 자기 청력 평가가 어찌 본다고 하면 이비인후과보다 더 정확할 수 있는 <laughs> 개인 청력 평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청력 평가부터 해서 좀 아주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는 개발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건 다음에 제품이 나오고 나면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니캐스트에서 만드는 <laughs> 제품은 아니고요. 모 회사에서 의뢰를 받아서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력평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뭐 그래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뭐 청력 특성을 알 수 있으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얘를 뭐 절대적으로 이렇게 믿는 것보다 자주 이렇게 해보면서 적어도 내가 저번에 잰 거하고 이번에 잰 거하고 큰 편차가 생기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어떤 difference에 대해서 차이 나는 거에 훨씬 더 방점이 있지, 절대적인 데이터는 뭐 알다시피 우리처럼 이렇게 뭐 ear simulator라든지 calibrator가 있는 상황 같은 경우는 <laughs> 문제가 없지만 여러 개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편차에 대해서 뭔가가 내가 큰 소리에 노출이 되었거나 이어폰 오래 듣고 나서 이런 거 해보고 나면 숙이 이렇게 떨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비인후과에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겠다고 이분이 이렇게 온라인에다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음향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 및 공유, 추천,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